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오늘 마크 집 소개를 할 건데요. 또 다른 집이 또 생겼어요. 네, 이 집입니다. 여기 마을이고요. 여기 이렇게 마을이 있는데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잠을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아침이 되고 방을 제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아직 밤이 안 됐나 봐요. 제 거 영 점 십삼 점 일일 거예요, 아마. 네, 이렇게 됐어요. 이제 나가서 제 방, 제 집 소개를 할게요. 일단 여기가 제 밭이고요. 제 밭이고요. 여기가, 여기는 제 정식 집입니다. 좀 작죠? 네, 좀 마을이 커요. 조금 커요. 이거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있더라고요. 네, 여기 우물이에요. 우물. 우물이에요, 여기. 우물. 우물. 우물이고, 여기가 우물이고, 여기는 길이에요. 길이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여기는 어, 마을 주민들이고요, 쟤들은. 여기가 좀 커요, 집이. 똑같지만, 집이, 집이 똑같지만, 문이 없는 데도 있을 거예요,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여기는 뭐 다락방 정도의 크기? 좀 작죠? 네, 좀 작고요, 여기가. 봐보세요. 여기 이렇게 문이 없어요. 여기는, 아, 문을 안 달아놨네, 내가. 문을 뭐로 할까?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좀 이상한가? 너무 다 보이니까. 이거 말고 다른 걸로 할게요. 네, 이걸로 할게요. 네, 일단 보시면요. 여기에 아무것도 없어요, 거의. 너 침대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이 침대, 침대.
이렇게 침대 있고요. 마을이 좀 작아요. 좀 작아요. 전체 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체 샷입니다. 이렇게 이 전체 샷이 있고요. 제가 투명 인간이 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네, 일단은요, 여기에서 여기 칼, 칼 있는 데를 들어가세요. 아, 아니구나. 여긴가? 맞아, 여기 이 잡초, 잡초가 있는 데를 들어가서 아래로 계속 내려가다가 이거, 이거, 아, 이거 아니고, 이거를, 이거 투명화 포션. 여기, 여기 첫 번째, 여기서 두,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째 번에 이거를 투명화 포션을 하시고요. 그리고 증명은 마을 주민들한테 해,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땅바닥에 대고 계속 이렇게 하시면요, 옆에 이게 떠요. 뭐가 이거를 이 삼 분 동안 되는 거라서 시간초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이 투명이 됐거든요. 투명이 됐으면요, 이 들고 다니는 것만 보여요. 어, 보이나? 마을 애들이? 내가 보이나 봐. 제대로 할게요. 나 보이나 봐. 왜 나를 쳐다보지 계속? 여기는 보이나? 제가 보이나 봐요. 제가 보이나 봐요. 원래 안 보이는 게 정상 아닌가? 하나. 어, 안 보이다, 이제. 이제 안 보이나 봐요. 안 따라가. 여기 제 이름 써놓은 거고요. 그냥, 그냥 보-, 써둔 거예요. 여기가 제 집이죠? 여기. 여기 근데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이렇게 집이 있었어요. 뭐 꾸미는 거는 제가 다 했긴 했지만 어쨌든 이렇게 돼 있었어요, 처음부터. 신기하죠? 신기하죠? 네, 이렇게 저희 집 소개 마치도록이 아니라 이 집을 소개 안 했네요. 아휴, 네, 이 집을 소개를 안 했는데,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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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거를 계단이 있어야 될 텐데. 네, 이렇게 제 집이 있네요. 이거는 다락방인가? 아이, 왜 안 돼가죠? 아, 방금 전 거랑 똑같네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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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요. 이렇게 들어가기 쉽게, 여기는 더 넓다. 우와. 여기도 되게 넓네요. 시간 끝나면 이거 없어져요. 네, 오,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원래 제 집이었으면 좋을 텐데. 여기다가 내 집이라고 써놔야지. 아, 이미 해놨구나. 네, 이상 이 말 집소개 끝났고요. 끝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